신이 히메나를 만들 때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<laughs> 걱정. 댄스 할 때도 뭔가 생활할 때도 걱정이 많은 편이어서 이거를 조금 많이 긴장, 걱정하고 조금 비슷했는데 뭔가 돌리는 편이어서 완벽주의. <laughs> 이것도 걱정하고 조금 비슷하고 있는데 걱정이 많아서 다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열정, 특히 댄스 할 때 열정 나와요. 그리고 인내심이에요. 힘들 때도 할 수 없다 하고 생각하지 않고 다음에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를 나오고 싶어서 이거를 꼭 도깨비? 맞아요. 도깨비가 <laughs> 무서워서 <laughs> 뭔가 밤에 화장실 갈 때도 조금 무서운 <laughs> 편이어서 이거를 내놓을게요. 조금 많이 자신감. 춤출 때나 무대에서 퍼포먼스 할 때는 자신감 있게 하는 편이어서 오, 강아지 인형에 대한 사랑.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는 강아지 인형이 있는데 자무예요. 한국에서도 가지고 와서 너무 사랑하고 있어요. 마지막에 큰 눈. <laughs> 친구들한테 눈이 너무 크다라는 말이 너무 말해주셔서 이거를 하나 됐습니다. 신이 히메나 만들 때 완성했습니다. 예.